어느 국가나 불법적인 과정을 거쳐 국회의원이 된 이들 때문에 시끄럽습니다. 오래전에 학사학위와 석사학위와 박사학위 논문 대행업자들이 검거되었습니다. 논문 한 편을 대신 작성해주는 실은 짜빗기 대가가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에 이른다는 것보다 더 우리를 경악해 한 것은 순수해야 할 학문의 세계에서조차도 거짓과 돈이 판친다는 현실입니다. 표절하거나 도용한 논문이나 책의 저자들도 논문 대행업자들에게 맡긴 사람들보다 별로 나을 것이 없습니다. 어이없는 것은 전문가니 대간이 하는 교수들이 단순한 짜빗기를 버젓한 논문으로 통과시킨 것입니다. 더 어이없는 것은 본이 되어야 할 종교 지도자들의 거짓과 위선입니다. 하나님을 믿거나 하나님의 성육이신 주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진실해야 하고 거짓을 미워해야 합니다. 바울 사도는 모든 사람을 심판하실 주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무서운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를 비난하는 거짓 사도들과 그들의 추종자들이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될까 염려하여 자신의 진실함과 성실함을 밝혔습니다. 바울 사도는 반대자들을 맞받아 비난하는 대신에 하나님께 알려진 자신의 사도로서의 진실함과 성실함이 교인들의 양심에도 알려지기를 바랐습니다. 이유는 교인들에게 바울 사도 자신을 추천하려는 것이 아니라 교인들로 하여금 바울 사도를 위해 자랑할 기회를 갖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 목적은 거짓 사도들의 외적 조건들인 할례, 유대교적 특권, 예루살렘 교회의 추천을 받은 지도자라는 점, 환상 본 것, 말주주 자랑을 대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어떻게 해서라도 진리 안에서 살게 하려는 바울 사도의 목자적 사랑의 구현입니다. 실상 바울 사도에게는 거짓 사도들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외적인 호조건들이 많았지만 결코 그러한 외모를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바울 사도는 남들의 눈에 자신이 미친 사람으로 보이든지 정상인으로 보이든지 간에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한 존재임을 의식했습니다. 바울 사도는 언제 어디 어떤 상황에서나 자신의 영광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의 종이자 교인들을 위한 목자임을 의식했습니다. 바울 사도 같은 목자에게는 교인들이 복음의 진리 안에서 행하는 성숙한 사람이 되는 것보다 더 큰 기쁨과 즐거움이 없는 것입니다. 요한 3서 1장 3절 이하를 보면 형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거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함을 듣는 것보다 더 즐거움이 없도다 라고 했습니다.
오래전에 어떤 군목님이 대대장이면서 교회 재무부장인 어느 집사님에 대해 쓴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청와대에서 오래 근무했던 유능함과는 달리 겸손하기 이를 데 없는 집사님이 대대장으로 부임한 후부터 대대가 변했습니다. 교인수가 40여 명에서 90여 명으로 늘었고 대대에서 새벽 기도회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부대 안에는 마땅한 장소가 없어서 일주일에 2시간만 사용되는 간부 교육대를 새벽 기도실 및 필승회관이라는 명칭으로 바꿔 임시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사비를 털어서 내부를 수리하고 카페트를 깔고 초등학교 동창을 찾아가서 노래방 기기를 구입하여 병사들의 휴식처로 삼았습니다. 그 반대쪽에는 커튼을 달고 십자가를 매달아 기도실을 만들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새벽 기도회에 12명의 군인들이 나와서 기도하기 시작했으며 또한 모든 부대원들이 매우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외부 부대와 상급 부대에서 기도실을 만든 것을 문제 삼았습니다. 부대 건물에 특정 종교의 상징물을 달고 간부 교육대를 폐쇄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심각한 고민에 빠진 대대장인 집사님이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목사님, 군대는 명령과 복종이 생명입니다. 저는 사관 생도 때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명령을 어긴 적이 없습니다. 상관의 명령이라면 목숨을 내놓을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15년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번 일은 다릅니다. 저는 절대 양보할 수 없습니다. 중령이 된 것만으로도 만족합니다. 더 이상의 욕심도 없습니다. 저는 제가 했던 행동이 하나님과 부대 그리고 부대원 전체를 위한 것이라 믿었고 지금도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이제 와서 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해 하나님을 서운하시게 하는 일은 할 수 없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두렵습니다. 제가 흔들리지 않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이런 교인을 만난 목사는 정말 행복한 목사입니다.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세상 것들을 취하기 위해서 예배를 빠지는 교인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군목님 말씀처럼 대대장 집사님의 말은 정말이지 오랜만에 숨통이 탁 트이는 소리입니다. 바울 사도의 언행의 진실함과 성실함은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인정된 바이었습니다. 진실함과 성실함은 종교계와 정치계를 비롯한 모든 분야의 지도자들이 우선적으로 갖춰야 할 자격이요 조건입니다. 지도자들의 거짓과 불법적인 언행과 악법을 만들어 집행하는 죄악은 많은 사람들에게 엄청난 불행을 초래하고 지도자들의 진실함과 성실함은 놀라운 복을 초래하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의 진실하고 성실한 언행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한 깊은 깨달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성숙하면 성숙할수록 부모의 사랑을 더욱 깊이 깨닫고 효도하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이 자라면 자랄수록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만큼 더 깊이 깨닫고 진실과 성실로 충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를 강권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절정은 십자가에 못 박힌 대속의 죽음입니다. 죄 없으신 우리 주 예수님은 죄의 값으로 죽고 멸망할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운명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는 믿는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지옥으로 끄는 죄의 사함과 거듭남과 자유와 평화와 성결한 삶과 영생의 구원을 얻은 새 사람이 되어 주님을 위해 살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의 주님을 위한 삶 중 삶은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의 삶입니다. 우리 모두 어떤 분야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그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대속 제물이 되시고 부활하신 주 예수님을 위한 것이 되어야 합니다. 그 주 예수님의 사랑을 받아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인간 예수로서가 아니라 바울 사도처럼 대속 제물이 되시고 부활하신 만민의 주로 알아야 합니다. 따라서 모든 사람을 대할 때에도 외모가 아닌 중심을 알고 인정해야 합니다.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중심에 주 예수님의 영을 모신 사람으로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죽음에 대한 불안과 영원한 멸망에 속한 자들로 알고 사랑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우리는 주 예수님 안에 거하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디도서 3장 5절을 보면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좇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믿기 전에 중요하게 여기거나 사랑하거나 추구하던 모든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과 관련된 모든 것들을 중시하거나 사랑하거나 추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당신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습니다. 화목하게 하는 직책인 복음 선교의 사명은 죄와 불신앙으로 인해 원수가 된 하나님과 인간, 그리고 인간과 인간을 화목케 하는 놀랍고도 중대한 일입니다. 로마서 5장 10절을 보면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되었은즉 화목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으심을 인하여 구원을 얻을 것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에베소 2장 16절에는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라고 했습니다.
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영혼을 불쌍히 여겨 진실함과 성실함으로 화해의 복음이자 구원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복음 선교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복음 선교의 삶이란 어떤 분야에서 무슨 일에 종사하든지 선교 무대로 여기고 주님 앞에서 진실한 마음과 성실한 태도로 생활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과 화목된 자로서 화목케 하는 직책을 얼마나 잘 감당하고 있습니까? 영국의 정치가요, 저술가요, 웅변가이며 1940년부터 45년까지 그리고 1951년부터 55년까지 총리를 역임했으며 제2차 세계대전 때 국가 지도자였던 윈스턴 처칠경은 국민들에게 우리가 전쟁을 이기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땀과 피와 눈물밖에 없다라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방송을 들은 국민들과 군인들은 3일분의 양식으로 보름을 견디면서 결국 승리했습니다. 그가 은퇴한 후에 모교에서 연설하게 되었을 때였습니다. 학생들을 한참 응시하더니 여러분, 결코 포기하지 마시오. 결코, 결코 라고 하고는 연단에서 내려갔습니다. 우리 모두 결코 포기하지 마시고 주 예수님 안에서 진실함과 성실함으로 화목케 하는 직책을 잘 감당하시기 바랍니다.